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지난주는 설교를 우리 다른 전도사님이 하셨죠? 우리 친구들 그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도 어, 전도사님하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이 시간 모였는데 이 시간 누구누구 모였는지 한번 볼까요? 아, 이한이도 있고요. 또 태호도 있고요. 성윤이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다 같이 예쁜 모습으로 모여 앉아 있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만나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건강하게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 지켜주셔서 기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해주세요. 오늘 예배 시간에 전도사님 말씀 잘 듣고 우리 친구들 믿음의 자녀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드릴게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땅은 지금처럼 짜임새 있는 모습이 아니었고 생물 하나 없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어둠이 깊은 바다를 덮고 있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생겨라. 그러자 빛이 생겼습니다. 그 빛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니 이날이 첫째 날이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이 문을 열고 바깥에 나가면 오늘도 내일도 볼 수 있는 것들이네요. 와, 나무도 있고요, 햇님도 있고요, 달님도 있고요, 물고기도 있고요, 동물들도 있네요. 아, 진짜 아름답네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곳에 사람이 없다면, 동물들이 사라진다면, 또 햇님과 달님도 사라지고 물고기도 사라지고 새들도 사라지고 나무도 사라지고 꽃들도 사라지고 온통 아무것도 있지 않는다면 우리 친구들 어떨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요? 오, 생각하니까요. 오, 너무너무 싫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헉, 친구들도 없고요. 사람도 없고요. 동물들도 없고요. 나무도 꽃님도 햇님도 아무것도 없다면 와, 그곳은 너무 싫을 것 같아요. 근데 이곳에 처음에 물로 가득 찼대요. 여기에는요, 생명이, 숨쉬는 생명들이 하나도 없었대요. 그것은 온통 어두움으로 가득 찼어요. 이곳에 우리 하나님이 계셨대요. 우리 하나님은요, 이 세상을 보시고 계획하셨어요. 어, 하나님 어떤 계획하고 계시지? 아, 궁금하다. 보고 싶네. 하나님은요, 이 캄캄한 어둠이 있는 이곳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고 말씀하니까 오, 캄캄했던 이 세상이 빛으로 환하게 밝아졌어요. 이 빛은 생명이래요. 이 빛이 있어야지 나무도 살 수 있고요. 꽃들도 살 수 있고요. 동물들도 살 수 있대요. 와, 하나님 너무 멋지시다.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주셔서 모든 것들이 파릇파릇 살아날 수 있도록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너무 멋져요. 근데 하나님이 이 빛을 만드시고 참 좋다 말씀하셨어요. 와, 하나님이 이렇게 참 좋아하시니까 전도사님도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좋지요? 그래요. 와, 하나님은 정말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요, 하나님은요, 이 빛을 낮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요, 어두움을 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낮에는 뭐해요? 아, 이 친구는요, 자전거를 타고 있네요. 어, 어떤 친구는요, 낮에 마트를 가요. 또 낮에 서풍을 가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전도사님도 자전거를 타고 강가를 이렇게 달렸어요. 어, 캄캄한 밤중에 달릴 수 있나요? 걸을 수 있나요? 어, 할 수 없죠? 그래요. 빛이 있는 이 낮에 우리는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요, 밤에는요, 우리 친구들 뭐 할까요? 어, 그래요. 이렇게 자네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밤이 되어 이렇게 잠을 자면요, 이 동안 귀도 쑥, 쑥, 쑥 자라고요. 허, 피곤했던 몸으로 몸이 지쳐있는 이 몸들은요, 다시 새 생명을 얻어 와, 이렇게 다음 날을 위해 회복되어진대요. 그래요. 낮만 계속 어, 빛이 있는 이 낮만 계속 되어진다면 어, 피곤해. 어, 눈 아파. 어, 눈 아파. 그래요. 눈 아파서 살 수 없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 낮도 주시고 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이 밤도 주신 우리 하나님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이 하나님께 다시 한번 박수 쳐드릴래요. 아, 우리 친구들도요?
그래요. 이렇게 낮과 밤을 주신 하나님, 이 날을 첫째 날에 빛을 만드셔서 해주셨대요. 그래요. 이 빛으로 인해 모든 것들이 생명을 얻을 수 있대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보면서 두 가지를 우리 친구들 기억해요. 첫 번째는요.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말씀했어요. 그, 그것은 하나님의 뜻, 계획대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이 창조된 이 모든 세상을 하나님이 함께 계시며 어, 이렇게 돌보고 계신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말씀처럼 두 가지 기억하는 거. 첫 번째는 뭐냐면 기억하기예요. 뭘 기억하냐면 아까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의 꽃들과 나무들과 하늘을 보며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누구를 기억하는 거예요? 예, 그 모든 것들을 보며 하나님을 기억하기. 두 번째는 이 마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하기예요. 어떤 기도요? 감사 기도하기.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아, 하나님 꽃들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나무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이 친구처럼 우리도 함께 감사 기도 드려요. 알았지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 이 세상에, 어둡고 캄캄한 이 세상에 빛을 만들어 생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한 낮을 주셔서 우리가 운동하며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밤을 주셔서 어, 잠을 자며 키가 자라고 또한 몸이 다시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쉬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드신 모든 아름다운 만물들을 보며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야 고마워 같이 해줘서 유치부 소식을 전해줄게요. 오늘 서린이가 지금 책을 이렇게 들고 사진을 찍었어요. 우리 어, 요번 주부터는 이 가정활동 이 책자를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미리 한 친구들도 있던데 그러면 안 돼요. 오늘 첫 번째 과는요, 이거예요. 제일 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월요일 날 이 까만색이 오, 어두웠던 세상에 빛으로 빛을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 하면서 어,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여기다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림을 붙여도 되고요. 그래서 어, 엄마랑 이야기하는 코너예요. 또 화요일은요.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오, 그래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들에 대해서 이야기되고 있어요. 이거를 읽어보면서 엄마랑 나눠보세요. 오.
이 이야기는요, 엄, 어, 동화 이야기예요. 엄마가 읽어주시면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또 그 다음 날은요, 이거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만들어진 것들을요, 뒤에 스티커를 같은 모양 맞추기예요. 우리 친구들 꼭 해보시기를 바래요. 두 번째, 이번 주 성경 암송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 짧으니까 우리 친구들 금방 외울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세 번째는요. 와, 이번 주에도 반 선생님께 사진을 보내준 친구들이에요. 누가 있나 한번 볼까요? 예온이도 있고요. 도준이도 있고요. 서울이도 있고요. 지상이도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어, 이번 주에 엄마와 사진을 착각 예배드리는 모습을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 사진을 통해서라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전사님 너무 기뻐요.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 어, 오늘은 어떻게 예배를 드렸나, 어떻게 지내고 있나 굉장히 궁금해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을 사진 보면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꼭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날 것을 약속하고 우리 친구들 잘 지내세요.